저 음의 기운이 있는 사람들, 안 좋은 사람들, 병원을 가도 변명이 안 나오는 사람들, 영업하고 사업하는 분들, 일이 잘 안 풀리고 수험생 있는 자녀 두신 분들 단명사주가 있습니다.
네. 네.
그분들은 초를 밝혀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집에 오셔서 알게 됐습니다. 초를 켜니까 지금 기운이 나타나서 사 일 됐을 때 전화가 오셨어요. 초를 켜고 지금 여기 있습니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예.
어, 이 신당 뒤에 보면은 이제 초가 막 켜져 있어요, 선생님.
예, 예.
어, 어떤 사람들이 좀 초를 키시는 걸까요?
예, 초는 양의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음의 기운이 있는 사람들, 안 좋은 사람들, 그리고 특히 몸이 아픈데 어, 병원을 가도 변명이 안 나오는 사람들, 이런 분들은 신기가 좀 많은 분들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눌러서 가야 되니까 촛불을 밝혀서 가야 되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초를 특히 켜야 되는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영업하고 사업하는 분들, 일이 잘 안 풀리고, 그리고 수험생 있는 자녀 두신 분들, 그리고 이 사주에 예, 단명사주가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예, 짧은 명이 있습니다. 단명사주는 건 명이 짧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래서 그분들은 이 초를 켜가지고 밝혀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사실 초를 키잖아요.
예, 예.
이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제 성불을 볼 걸 생각하고 초를 키는데, 이 초를 키면 성불을 보는 기간은 어느 정도 될까요?
예, 예. 어, 사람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네.
어, 어느 분은 초를 뭐 한 달, 한 달을 켰는데 금방 막 일주일 만에 성불을 보는 사람이 있고, 일 년에, 일, 일 년 동안 켜도 성불을 못 보는 분이 계십니다.
음. 네.
못 보는 분은 이 몸에 살이 많은 분, 그리고 위에서 공덕이 없어요.
음.
공, 공줄이 끊긴 분들, 그런 분들은 조금 성불이 늦습니다.
음. 음.
그리고 성불을 좀 많이 보시는 분들은 본인 스스로가 예, 덕을 많이 쌓으시고, 예, 조상님 전에서 많이 빌고 했던 집안이기 때문에 대대로 자손들이 그 복을 받습니다.
음.
어, 그래서 빨리 성불을 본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이게 사실 선생님께 뭐 점사를 보러 왔을 때, 어, 이 초를 권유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어떤 사람들에게 좀 특히 이렇게 좀 초를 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일단은, 음, 저희처럼 이 기운이 많은 분들, 그리고 눌러서 가야 될 사람, 이 길을 안 가도 되는 사람들, 그래서 수영달로 삼아서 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권유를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음. 음. 이 금전적으로 힘든 분들도 초를 켜면 좀 많이 좋아질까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어, 그런 분들은 부적으로 해가지고 촛대에 눌러서 그 사주 따라 부적을 써가지고 이 재물을 좀 받게끔 해서 촛불을 켭니다.
음. 최근에 손님 중에 초를 켜서 좀 재물이 많이 쌓인 손님들의 사례가 좀 있을까요?
예, 예.
어떤 분일까요?
어, 지금, 어, 이제 철거 사업을 하시는 분입니다.
네.
어, 그래서 이분이 조금 어려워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촛불을 좀 점을 보러 왔는데 저희 같은 기운도 좀 있으시고 그걸 모르고 이렇게 가시다가 저희 집에 오셔서 알게 됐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초를 켜니까 지금 땅을 사야 되는데 금전이 돌아야 되는데 금전이 지금 다 막혀 있는 거예요.
음,
근데 기운이 나타나서 한 삼 일인가 사 일 됐을 때 그분이 전화가 오셨어요. 초를 켜고.
음.
생각지도 않게 직원이 사, 오억을 돌려줘서 맞고 땅을 샀다고 합니다. 음.
어, 이분은 초를 켜자마자 진짜 거의 바로 성불 보신 케이스네요.
예, 지금 여기 있습니다. <laughs> 예.
어, 이런 경우처럼 좀 초를 켜서 바로 성불 보시는 분들도 있네요.
예. 예, 예.
음, 이 초를 켜야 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우리나라에?
많을 거로 생각합니다. 예. 뭐 절 쪽에 다니시는 분들 많고, 저 어마어마하게 많지 않습니까? 지금 절도.
음,
어, 그리고 또 종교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교인들 십자가 믿는 분들도, 예, 목사님도, 예, 안수기도를 하시지 않습니까?
음,
그 기도한 것을 기도를 합니다. 그분들도 초를 키, 킵니다.
음,
그리고 저희 같은 이 사람들, 그리고 직성 있는 사람들 개인적으로 가가지고 산천에 가서 산천에 가서 도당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음.
그런데 찾아 들어서서 초를 켜고 오시는 분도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 인왕산 아시죠?
네,
예, 거기를 올라가면은 초를 켜게끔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어, 명산이지 않습니까? 인왕산이.
네.
어, 그러면 거기 가서 본인이 소원을 빌고 소원을 바람을 그 촛불에 불을 달여서 거기서 초를 켜는 분이 많습니다.
어, 그렇다면 일반인분들도 그냥 집에서 혼자 초 켜고 비는 행위.
아, 그거는 안 됩니다.
어,
예, 그거는 좀 안 좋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어, 그거는 우리가 제사를 지내면은, 예, 초를 불을 밝히고 향을 꼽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우리는 그 돌아가신 분들 혼령이 오신다고 생각을 오시는데, 만약에 우리 같은 직성 있는 분들이 그 집에서 불을 켜면은 안 좋은 기운이 차고 들어옵니다.
음,
어, 그래서 비니라고 아시지 않습니까?
음, 네.
예, 몸에 이런 기운이 있는 분들은 이 비니가 잘 실립니다. 그래서 안 됩니다.
음, 그냥 집, 집에서 하는 것보다 오히려 선생님들께 의뢰를 드리는 게 좀 낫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어, 네.
기운이 안, 좋, 안 좋은 사람들은 촛불을 좀 밝혀 가시고, 어, 집안에 가정에 화목이 되려면은 초를 밝혀서 가서 좋은 일 좀 있게끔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